자, 지난번에 이어 사우나 킹님께서 <laughs> 제가 뭐 꿀잼 보장 이렇게 영상 한번 올렸었는데 그때 광고 제거도 안 사셨었나요? 어, 그랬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제 이십육 일로 표시가 되네요. 사 일째네, 그쵸? 그래서 그때 말씀 주셨던 게 주간 지르면서 좀 이것저것 건드려 드리겠다 말씀을 드렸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우선은 <laughs> 그쵸, 이게 사실 과금액대가 정말 크신데 큐브 상태가 현재 좀 아쉬운 상태, 큐브 조금 바꿔드려야 되고, 무기가 그래도 ancient 하나 있으시고 동료도 불독 삼 레벨, 큐브 먼저 바꾸는 게 우선 같아요. 그리고 백삼십만 원 충전을 해 놓으셨습니다. 당연하게 또 이 장갑 부위 크게 <laughs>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행운이 가득하길 한번 기원하면서 현재 노란 크뎀 정도 띄워놓은 상황이고, 오히려 아래가 <laughs> 자, 위쪽 먼저 일단 사십칠 개 있으시니까 쓰면서 솔직히 레전더리까지 가야 돼요. 주간 개수로 충분히 노려줄만 한데 최대한 좀 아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laughs> 좋아요. 컨설팅은 어 그냥 뭐 별거 없죠. <laughs> 그냥 뭐 아끼면 되는 거죠. 그쵸? 운 좋습니다. 운도 실력이야. 그쵸? 컨설팅은. 컨설팅 별거 있습니까? 그냥 잘 띄워드리면 되는 거지. 일단은 그 다음에 이제 동료 소환 지속시간을 유니크까지는 좀 만들어 놓고 싶거든요. 동료에 특히 사냥할 때 좀 많이 기대기 때문에 제가 그리고 보통 유니크까지는 띄워놓습니다. 앞에서 좀 쉽게 가긴 했지만 여기가 거의 천장급으로 오래 걸리네요. 지금 뒤에 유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정도 유물이 상태가 좋으시거든요. 이러면 유리구두 같은 거 이제 안 쓰면서 편하게 갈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죠. 아, 천장인데요. 근데 여기가 자, 자, 네, 불독보다 썬콜이 이제 사 차 때 범위가 좀 넓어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오, 근데 이거는 좀 일단 <laughs> 멈춰놔야 될 것 같은. 그러니까 지금 최소 최대 효율이 좀 괜찮고 그중 최대가 좀 필요하긴 하단 말이죠. 아랫잠재 지금 조금 많이 투자했으니까, 많이 차있으니까 우리 아랫잠재 좀 건들면서 먼저. 오, 이거는 <laughs> 그냥 여기서 멈춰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이제 고민이 좀 된단 말이죠. 이 아랫잠재를 대충 좀 맞췄었네요. 어, 등업됐구나. 그래서 이제 힘퍼. 근데 힘퍼도 힘퍼인데 제 기억에 최대 최소가 조금 모자랐다. 어? 일단 이 정도면 킵해놓고. 아, 그래서 이런 게, 어, 근데 아랫잠재를 좀 더 빨리 이게 이렇게 되셨네? 아, 아직 크악이 백 퍼센트가 아니시구나. 지금 최종 데미지 쪽 하나 먹어도 괜찮긴 한데 큐브가 이 정도면 일단 일 차적으로 급한 건 해결이 되긴 했거든요. 좀 아쉬운 구석은 있지만 이런 건 사실 바꾸긴 해야겠죠. 다. 이것도 바꿔야 되고 이것도 바꿔야 되고. 근데 어느 정도 그냥 적당히 만족할 정도? 공속이 좀 의도치 않게 많이 돼 있네요. 크뎀 오십 퍼센트 정도. 윗잠재를 건든다라 하면 그러니까 이건 조금 선택인데 여기에서 이제 기본 공격 대상수를 먹어도 되기는 해요. 근데 최대 두 개면 굳이 막 하기도 애매하고, 다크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모든 스킬 레벨이 막 그렇게 우선시되고 이렇진 않거든요. 근데 여기서 먹을 수 있는 옵션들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크뎀 빨리 갔으니까 남는 거 조금 투자를 해볼게요. 등업까지 가겠습니다. 근데 이거 바꾸면 지금 크왁이 백 퍼센트가 아니라, 아, 다행이다. 그래서 크왁도 어느 정도 유효로 좀 생각을 하고 맞춰야 될 것 같네요. 아직 백 퍼센트가 아니니까. 뭔가 최대 최소랑 크왁 하나 딱 나와주면 편하게 좀 넘어갈 수 있는데. 어? 오. <laughs> 아니 뭐 등업하면 됐죠. 공속 value가 꽤 높긴 한데 지금 나머지에서 공속을 의도치 않게 많이 챙겼으니까 크왁 붙어있는 것 같이. 아, 일단은 지금 백 퍼센트가 아니니까 크왁 붙은 거를 쓰긴 쓸게요. 뭐 어차피 등업해 놓은 건 도움 되는 거니까 쓰시다가 크왁 백 넘으시면 그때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급한 게 사실 다 비슷하거든요. 뭘 해도 이제 운에 기대는 상황? 그래서 뭔가 막 뭐 해야겠다 막 이런 건 없어요. 단지 뭐 큐브 좀 잘 띄우고 싶다 정도? 혹시 뭐 특별히 원하시는 뭔가 있나요? 뭐 이거 했으면 좋겠다. 일단은 주간 살 정도는 다 해놓으셨으니까 스타포스 강화하면서 투력 좀 올리면서 한번 의견 좀 여쭙겠습니다. 십오, 십육 갈 때에는 파괴 삼 퍼센트만 붙고, 오케이, 타락이 없어요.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 지금 줄 스탯이면서 곧 도시락에는 좀 남았겠지만 레전더리 등급의 네, 목걸이 먹을 수 있죠. 그래서 목걸이를 먼저 하시는 게 좋긴 합니다. 오, 또 빨리 가네요. 오, 아, 요새 좀 잘 띄우는 것 같아요. 백 렙 찍고 이제 또 이제 공속 갖춰지고 하면 좀 마나가 딸릴 수는 있어서 마나 부위를 보통 많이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마나 부위 한다라 치면 지금 등급 높은 최상급 쪽. 어차피 올 십육 가실 과금량이긴 하십니다. 그리고 이게 투력상으로 봤을 때에도 기분 좋잖아요. 올라가는 게 보이니까. 어? 잘 된다. 아, 그냥 투력 올리고 싶다. 그러면 또 스타포스랑 동료? 동료는 이미 좀 레벨업 많이 되셔가지고 그러면 스타포스 더 가겠습니다. 지난번에 좀 <laughs> 재밌기도 했고 그때처럼 유쾌하진 않겠지만 좀 도움되는 내용으로. 어, 근데 잘 붙네요. 좋습니다. 그러니까 주스탯은 보통 저는 목걸이 해놓고 엠피가 딸리는 직업이고, 이제 뭐 썬콜이나 불독은 만화 기반해가지고 최종 데미지가 증가하기도 하거든요. 그런 직업들은 야, 이제 최대 엠피를 그 다음으로 찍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스탯, 목걸이 이후에 뭐 최대 엠피 이런 거 고민할 수 있고, 아니 하락도 잘 안 되고 어, 이런 말 하면 안 되거든요. 하지마. 사실 지금 실투력이잖아요. 그러니까 뻥투력으로 치면 이제 일조 한 이, 삼천억 되실 거. 괜히 하락 얘기해서. 맞네. 또 레전더리 장비 가시면 쭉쭉 올라가죠. 이 정도 스펙이면. 이게 아마 엘리트 소환 패키지를 좀 늦게 구매하시지 않았을까. 나이스. 여기 딱 십육 가면 멈추겠습니다.
야, 이거 이거 지금 아직도 유니크인데 구천억 가까이가 찍히고요. 뭐 당연히 주간 엘몬소 사시고 하셔야 되고, 자, 이걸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겠지만 지금 이십삼 다시 십 도전해야 되니까 보스죠. 이럴 때에는 보스 세팅으로 바꾸시고, 아, 어빌리티가 모자르셨구나. 기억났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 하면 아마 깨지실 것 같고요. 어, 어빌리티를 아, 좀 모아야 되는 단계라 말씀드렸구나. 그죠? 어빌리티가 보스 전용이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곧 육 단계 다실 거예요. 이거는 모았다가 한 번에 싹 푸시는 게 어, 조금 더 나으실 것 같아요. 지금 되게 애매한 단계라 뭐 적당히 범용성으로 쓸 수 있는 거 하나 있으니까 지금 열 번째 거 쓰시다가 네, 그때 가서 또 바뀌셔도 되고 <laughs> 뭐 어차피 동료 spec up은 쭉 가셔야 되는 스펙이시니까 그냥 불독 바라면서 불독 한 장 더 나오면 아마 사 레벨이실 거예요. 이 불독 사 레벨이 진짜 중요해서 여기가 완전 이제 순수 운빨로 가는 구간이라 뭘 해도 사실 <laughs> 어, 기대값으로 봤을 때 이 정도면 저는 네, 승급으로도 불독 노려줄 수 있는 상황이고 하니까 일단은 동료에 좀 쓰면서 밑잠재 좀 빨리 갔으니까 여유가 좀 생긴 모습. 아우, 방호님 여쭤, 오, 두 장? 아, 상남자 하셔서 그런지 <laughs> 전사 두 마리가. 와, 아, 제 계정도 좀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이게 어디예요? 사실 뭐 지금 스펙에서는 개수 잘 나오면 장땡인 게 어차피 이렇게 승급이 가능하거든요. 따 따라라라라라 풀풀풀풀풀. 아, <laughs> 나이트로드 육 레벨이요? 뭐 오랩보단 육 렙이 난 백사십 좋다. 그쵸? 육백사십, 오백, 오백. 따따따따 따 따. 어우, 좋은데? 그래도 아, 근데 잘 나온다 개수가. 음, 유물, 유물이 지금 아직 완성 단계라기에는 조금은 뭐 세일함이나 뭐 얼음의 영혼석 있으면 도움이 되는 정도기는 한데 삼만 원 이상 쓰기에는 또 그러니까 이게 쌓아간다는 개념으로 오성 찍고 내가 사용할 거다 이런 느낌이라면 약간 누적형이죠. 이게 지금 당장 엄청 급하진 않아서 저는 이제 큐브작을 조금 더 남은 돈으로 한 다음에 남은 금액을 쓰셔야겠다라 하면 제가 거기에서 좀 추가적으로 더 무리를 해보는 걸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에, 그래요. 이제 아래 짬제를 에픽으로 가는 작업을 합시다. 누군가는 해야 돼요. 사실 뭐 최종 데미지나 이제 뭐 여기에서 나오는 건 이제 버프 지속 시간인데, 아, 버프 지속 시간이 엄청 좋진 않아요. 근데 뭐 지금 크왁이 좀 모자르시니까 약간 이제 올리면서 등급 올렸을 때 적당히 크왁 좋은 거 나오면 뭐 힘퍼, 뭐 최대 이런 거 나오면 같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앞에 좀 잘 나왔으니까 그냥 좀 아쉬워도 <laughs> 이러면 됐죠. 이 정도면 일단 여기서 대충 크악 띄우고요. 동료 지속시간 쪽에 조금 무리를 하면서 한번 뭐 얼마 남지도 않았네요. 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이런 거죠. 이런 거 딱 좋네요. 거의 백 퍼센트 됐을 것 같고, 여기 조금 소모해 놨으니까 여기 한번 좀 건드려 볼까요? 네, 남은 돈 좀 건드리면서 등업되고 만약에 최종 데미지 나오면 좋다. <laughs> 하기 잘했네요. 요거는 지금 당장은 조금 의미가 있으신 게 지금 크악이 간당간당해서 네, 괜찮을 것 같은데요. 크악 하나 보고 쓰는 요런 것들 좀 바꿔도 괜찮고. 오, 이러면 백이 퍼센트. 오, 딱 좋습니다. 이제 남은 큐브는 좀 아끼고 윗잠재를 조금 더 갈 수 있을 거예요. 사실은 백이십 개? 아, 큐브 은혜도 좋아가지고 이 큐브를 한번 더, 더 좀 윗잠재까지 건드려 볼까요? 최종 데미지 띄울 겸 우리 요 부위 윗잠재 좀 건들면서 등업을 좀 시키겠습니다. 지금 어차피 주간 써달라고 맡기신 거 대박도 좀 내고. 아, 윗잠재가 이게 싸 보이네. 아랫잠재 하면서 막 마음 졸이면서 아랫잠 제작하는데 진짜 이게 할 때마다 힘들어요. 아랫잠재가 진짜 가격이 두 배인데 잠제작이 매일 하는데 이게 재밌네요. 근데 근데 이 정도 썼으면 등업해야죠. 하자 하자 하자. 이거 완전 극과 극이에요. 지금 순식간에 등업하거나 천장 보거나. 그쵸? 평균 채우고 있는 거죠. 약간 기어코. 네, 최종점 썼지만 네, 천장 왔네요. 천장 맞습니다. 괜찮은 수준이긴 한데 여기 어차피 최종 데미지 나중에 띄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등업을 시켜드렸고. 어? 아니 팔십오 작도, 아, 제가 지난번에 말씀만 드렸나요? 팔십오 레벨짜리를 십오 퍼센트짜리로 다 붙이시기는 해야 되거든요. 요 한 부위만 하겠습니다 일단. 근데 이게 이 정도 과금대 분들은 다 십오 퍼센트 작으로 최소 삼, 사강 뚫들 하셔야 돼요. 아, 이것도 안 하셨구나. 어, 나이스. 나이스! 느낌이 좋은데요? 에? 삼 강만, 삼 강만. 응? 주간 매수도 진짜, 야. 근데 놀랍게도 이전 거보다 이게 훨씬 <laughs> 좋습니다. 제가 이래가지고 좀 주문서작은 별로 안 좋아하기는 해요. 지금 특히 육십오 렙짜리로 발려있는 것들은 먼저 바꾸셔야 돼요. 팔십오 레벨에 성공 많이 시킨 것들은 댐증폭이 좀 되니까. 아, 하고 계시는구나. 아예 안 된 건 아니네요. 어쨌든 좀 바꾸셔야 된다라는 거. 그냥 스타포스 십육 강 일단 마무리해 놓을까요? 오늘 스타포스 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어차피 사실 거 뭐 당장 좀 투력 좀 올려달라 하신 거니까. 또 이게 레전더리를 지금 안 드시고도 일 조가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요. 스타포스 강화를 많이 해놔서 이거 레전더리 막 따다다닥 하면 대박일 겁니다. 일조 오천억까진 가지 않을까 못해도? 그쵸, 하나 완작이 오만 개면 다행이죠. <laughs> 완작을 오만 개. 야, 아까 좀 잘 뽑긴 했는데 원래 한 두 부위 정도 완성하고 싶었는데 십육 강. 어우, 좋습니다. 십오부터 십육까지는 뭐 쉬우니까. 벌써 일조가 찍히네요. 레전더리 <laughs> 하나밖에 없는데. 그래서 지금 한 삼, 사십만 원 남았거든요. 삼십칠만 원 남았네요. 지금 얘네들 삼성을 언젠가 좀 가시기는 해야 되고, 스펙 갖춰지면 또 은근히 고대의 책보다 얼음 영혼석이 좋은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냥 주간을 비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비우겠습니다. 따, 따. 아, 레전 하나는 요새 약간 성에 안 차는데 뭐 의미가 있긴 하네요. 그래도 요거에서 최종 데미지도 좀 올라가고. 삼성, 삼성. 아, 아레나 유물은 있으셨구나. 이제 남은 돈은 <laughs> 뭐 무기 소환권 이번 주에 패치 될라나 여러분? 일단 무기는 냅둬 볼게요. 그래도. 아니 뭐야, 주간 유물 다 사신 거예요 이거 이번 주에? 아니 저를 위해 이 패키지를 남겨놓으신 거구나. 감동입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그냥 도파민 <laughs> 그 도파민을 어디에 볼진데. 아, 근데 불독 뽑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additional 큐브 작도 맞고 둘 다 괜찮은데 이게 오늘 다 써달라고 해주신 거니까 그래도 저를 위해 이 정도 돈 아껴주신 분이라면 주간 삼 조 천조 삼 뭐죠? 사십오만 원짜리를 다 지르시고 그거 남겨놓고 불독까지 나오면 정말 해피엔딩인데 동료가 낫지 않을까? 우리 시청자분께서도 동법을 원하십니다. 아, 이 앞에 좀 좋았는데 흐름. 아, 흐름 좋을 때 갈걸. 하지만 합성도 가능합니다. 지금 이미 풀 오성, 풀 오성? 워낙에 동법을 많이 하셨어가지고 기존에도 애초에 이 미스터리 하셨겠네요. 며칠 차 됐다고 지금 동료 레벨이 저런 거 보니까. 아, 마지막 오백 제발. 아, 최대 십칠. 뭐 누적이 좀 된다곤 하던데. 풀. 아, 아, 클릭하니까 나온다. 당나보다 낫긴 해. 아니 근데 이게 좀, 아, 구성품이 십 렙 찍고 나서 이제 합성이 가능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불독 하나 노려보려 했는데 좀 모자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실 일단 제가 맞춰놓은 프리셋으로 늦게 소환하면 좋은데요. 뭐 어차피 지금 스펙이 높으셔가지고 아, 늦게 소환할 필요 없네요. 야, 근데 세진 거 체감 되시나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크뎀 좀 못 끼워서 약할 거다라 말씀드렸는데 크뎀 끼우고 하니까 근데 이게 <laughs> 광제도 없이 게임하셨으면 <laughs> 백만 원 지르고 이제 스테 하나 못 깨고 이러실 때도 있었을 텐데 막 백 지르고 해도 스테도 못 깨고 던전도 못 깨고 그러셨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네. 남자라서 남자의 직업이라 남캐만 나오네요 진짜. 제가 이거 하나 깨드린 이유가 챕터 도전하실 때 두 개 swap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니 육 레벨이면 이거 히어로가 낫지 않을까요? <laughs> 동료 최종 데미지 증가에 동료랑 자신의 플레이어의 공격력 증가하고, 이거 히어로가 나을 확률이 좀 있어 <laughs> 보이는데요. 한번 좀 해보시기 바라고요. 일단은 swap을 이런 식으로 좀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일부터 구까지는 일반 몹 필요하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요건 swap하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요것만 동료만 swap하면서 일부터 구까지 일반, 그리고 십에서는 보스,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되고, 네, 요것 좀 뽑으면서 레전더리를 만약에, 근데 이게 이십일 레벨밖에 안 되시는구나 지금. 육십오 서버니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잘 깨지네요. 그건 누적될 것 같긴 한데, 어? 힘든데요? 자, 일단 이 정도였고, 불독이랑 비교가 좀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한데 육 렙 히어로랑 삼 렙 불독이랑 아무리 그래도 근데 렙차가 나는데 설마? 아 근데 <laughs> 불독이 미치긴 했다 여러분. 아니 육 레벨인데 그래도 아... 오류가 있었나? 이상하긴 하네. 그 다음에 육 렙 나루 최대 데미지가 좀 높긴 하죠. 말고는 어? 아, 나루가 육 레벨이니까? <laughs> 그러면 방치할 때 히어로랑 보스전에서 나루 들면 되겠네요. 그냥 편하게. 그냥 이론대로 가네요. 별거 없네. 나루가 미쳤다기보다 이게 삼 렙 불독이 그렇게 좋은 게 좀 신기하네요. 이 정도로 오케이. 그러니까 보스 상대로는 무조건 나루 드시고, 범위 필요한 데에선 히어로가 조금 나을 것 같기는 해요. 아니면 썬콜? <laughs> 아 그냥 불독 사 렙 찍히면 되는 건데 그게 조금 아쉽지만 일단 이 정도로 좀 스펙업이 이루어졌다. 당장 이 스펙에서 그냥 뭐 뻥투력 느낌으로 하나 찬다라 하면, 만들어 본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이제 보스 상대니까 이렇게 해주는 게 맞겠죠? 이게 최선인 게 좀 아쉬운데 일조 이천육백억 보통. 아 근데 이거 기억, 기억났는데 그 유물잠재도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네, 방치할 땐 이게 맞는 것 같고, 앞으로 절대 강화하지 마세요. 강화 또 하신 것 같은데? 아닌가요? <laughs> 강화하지 마시고 유물잠재 띄워야 됩니다. 이거 이거 <laughs> 한참 모자라요? 이거 spec up 더 하시고 또 장비 레전더리 뽑으시고 하면 이거 스펙이 쭉쭉 올라가실 거라 앞으로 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하시고 그냥 레전더리 장비 차고 게임만 하셔도 spec up이 쭉쭉 이루어져서 아마 이 조까지 무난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이 위권. 어? 미스터 공수님도 시청자분이신데, 아 이분 소개받으셨구나. <laughs> 아니 같은 서버분께서 소개를 해주셨다고 해서 오셨는데 초반에 좀 가히 충격적이었지만 이제는 좀 볼만한 스펙이 되셨고, 그래도 이게 뿌듯합니다. 이런 거 변해가는 거 볼 때마다 너무 다행이고 축하드리고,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 맡기셨던 우리 사우나 킹님께서 또 이제 일조 이천억 넘는 투력 달성하셨고, 조만간 이제 이조 넘는 뛰어난 투력으로 또 오시지 않을까, 네, 기대가 됩니다. 언제든 또 맡겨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여러분 꼭 좀 부탁드리면서 항상 감사드리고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무엇보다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녹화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